사람 있으면 좋겠는데. 이 사람 있다. 사람 있어요, 안에.
네.
열, 아유, 그냥.
어, 잠시만요.
아씨.
어디?
바로 앞, 바로 앞, 앞에.
일단 한번 살려볼게요, 이거.
탄이 없다.
나 밖에 사람 안 있어, 봐봐. 안 돼.
아이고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
에답시.
하하.
씨, 안 죽네, 씨.
와.
어, 하나 저 우리 쪽으로 붙는다. 백사십오에서.
네.
아, 진짜. 바로 앞에 연막. 연막 뒤.
잡혔나 보네.
네, 경박사.
그럼 집 안에 있는 애들.
네, 이거 저 조끼가, 어, 아, 사람 있다. 아, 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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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, 저, 교란, 교란. 집안의 놈이 마지막 같아요. 이 대 이다.
아, 근데 저 조끼가 터져가지고요, 지금. 아, 저기 창문이 나 있네. 아. 지붕에 하나. 지붕에 기절.
예.
오케이.
이거 나무 뒤에 먼저 가보실래요? 제가.
아이씨. 아이씨.
아,
안 돼, 아, 안 돼.
<laughs>